안녕하세요. 광동중학교에 다니고 있는 엄혜성이라고 합니다. 중학교를 다니던 중 광동중학교의 장점이 궁금해졌습니다. 광동중학교의 장점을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은 학교를 등교할 때 처음으로 볼 수 있는 교문입니다. 교문을 지나면 학교와 이어진 언덕을 올라갈 수 있습니다. 언덕을 지나 학교를 가는 길이 아닌 운동장으로 가보았습니다. 나무가 많아 공기가 좋은 점이 마음에 듭니다. 운동장 왼편에 위치한 벤치입니다. 그늘이 넓어서 쉴 때 편합니다. 벤치 바로 옆에는 운학관이 있습니다. 운학관이 있는 것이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운동장에는 운학관, 쉼터가 있는 것이 장점이었습니다. 그럼 학교 쪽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학교와 이어진 길에는 나무와 풀이 한가득 있습니다. 덕분에 공기가 매우 맑습니다. 길을 지나면 농구, 축구장이 있습니다. 운학관, 운동장이 더불어 체육시설이 하나 더 있는 것이 너무 좋습니다. 이번에는 광동중학교를 다니는 학생을 인터뷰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광동중학교 일 학년 이 반 다니는 조재현이라고 합니다.
그렇군요. 광동중학교를 다니며 느끼신 가장 큰 장점은 무엇이었나요?
주제와 익히는 시간에 다양한 활동을 할 수 있어서 좋습니다.
이런 활동들이 있습니다. 광동중학교에는 이렇게 많은 장점들과 시설들이 있습니다. 정말 좋지 않나요?